훈훈한 바람이 불어오더니 어느새 들과 산에 알록달록 꽃이 피고 있습니다. 오늘 보니까 진달래가 많이 피었더라고요. 오늘 향긋한 봄바람을 가득 안고 청주 북동쪽으로 한 바퀴 돌아오겠습니다. 미씨가 아파서 지금 회복 중에 있습니다. 해피님도 아파서 회복 중이고요. 왜 다들 그렇게 아픈지 모르겠어요. 빨리 완쾌해서 같이 하하호호 즐겁게 라이딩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전거 도로다. 오랜만에 로드로 쭉 한번 돌아올 겁니다. 아침과 오후가 일교차가 워낙 커서 낮에 따뜻한 생각만 하고 장갑도 좀 얇은 거 끼고 그렇게 나왔더니만은 아유, 손실이 없네요.
내가 연장을 위해서 기둥을 치워놨어.
기둥 다 치웠네. 다 넘어진 기둥. 정북동 토성의 소나무 사이로 해질녘에 석양을 보면은 굉장히 멋있어요. 화장실도 잘 해놓고 주차장도 다시 꾸몄네요. 오늘 빨리 집에 가기 싫으신가 보네. 논 사이로다가 빼뚤빼뚤 왜 다녀요? 건너편 오천길로는 많이 다녀봤는데 이쪽 건너편 뚝방길은 또 처음이네요. 나름 괜찮네. 자전거도 없고 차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체력 다 떨어진 거죠. 군산까지 왕복을 하면은.
그리고 제일 멀리 갔다 온 데가 변산까지 갔다 왔어요.
아, 시골 동네. 이래서 이런 동네 한번 와보지. 언제 이런 동네 와보나. 자전거 타면 좋은 게 딱 있어요. 이렇게 평생 안 가볼 곳도 가보게 된다는 거. 모래사장이 있으니까 훨씬 더 예쁘죠. 냇가가. 철새들도 많고요. 어랑들이 쪼르르르 헤엄쳐 다니고요. 자연 그대로의 생태가 살아있는 보강천, 멋진 곳입니다. 목련꽃들이 망울이 피어나고 있어요. 며칠만 지나면 여기 하얀 목련으로 쫙 뒤덮일 것 같습니다. 와, 벌써 분수대에 물을 틀어놓을 때가 됐나 봐요. 백로공원 보강천 인증센터. 산수유가 노랗게 폈어요. 증평 보강천 자전거길. 저희는 지금 자구산 율리 쪽으로 가고 있어요. 증평 어린이 자전거 공원 미니어처 거리. 증평 시내를 미니어처로 만들어서 세워놨대요.
저기 증평 약국이 있어. 그럼 그 옆에
아이들이 많이 와서 노네요.
있겠어요, 엄마가 얘기했어요.
와, 그거 역주행인데. <laughs>
비켜주세요.
네가 거꾸로 온 거야. 나는 잘 왔는데 역주행하는 애기가 나보고 비키래. 비켜 임마. <laughs> 몇 년 더 지나서 산실나무가 많이 커서 터널이 되면은 정말 이쁘겠네요. 수몰지구 이런 데가 낚시 포인트인데 여기는 낚시가 금지예요.
한 대 더 있습니다.
율리 휴양촌에서 점심 식사를 하고 갈 겁니다. 마을 식당에 있는 버섯찌개, 자연산 버섯찌개가 맛있고요. 또 이곳 식당들의 두부 요리, 두부전골, 두부 요리 좋아하시는 분들 많죠. 그것도 맛있고요. 또 돈가스 전문점도 있고요. 율리 휴양촌에는 먹을 게 많이 있어요. 율리마을은 밤티인데 여기는 종암리 쪽으로 넘어간다 그래서 나는 종암고개라고 그랬었는데 이게 종암고개가 아니라 이게 분티제더라고요. 분티제를 넘어서 달려 달려. 우후. 와, 봄에는 다른 건 다 좋은데 이 봄바람이 싫어. 아, 너무 세. 황사하고. 우와, 아, 시원하다. 춥지도 않고 바람이 훈훈하니까 너무 좋아요. 삼산님도 확실히 uphill에서는 고모님이 최고야. 연세가 많으셔도 정말 uphill 잘하시네요. 바람까지 오늘 도로 탄다고 빵빵하게 넣었더니 엄청 튀네. 이렇게 튀는 맛이 hardtail인데. 자, 고모님이 uphill을 너무 잘하세요.
아이고, 퍼진다.
고모님이 uphill을 잘하시는 이유가 뭘까요?
맨날 산에만 간다는 거지.
맨날 산에 다니셔서 그래요? 역시 운동량이 많아야 돼. 야, 고모님 브레이크가 비명을 지르고 있어요. 레진 패드를 끼웠어야 되는데 메탈 패드를 사서 끼셨대요. 메탈 패드를 끼는 바람에 소리가 심하게 나고 있어요. 와, 이거 아이고, hardtail 엄청 뛰는구나. 일로 올라가셔서 싱글로다가 다운받아서, 예, 아까 거기 싱글길로 해서 내려가시면 돼요. 그 초가삼간으로 내려오니까 겨울 같은데 그렇게 한번 딱 타면 딱 좋더라고요. 짧고. 날씨가 너무 좋으니까 오늘 자전거 타기가 정말 좋습니다. 아, 이렇게 달려도 춥지도 않아요. 포근해서 아주 좋아요. hardtail로 달려보는 덧대산이라. 어디 보자. 고고.
올마로다가 방방 날아다니는 우리 애니마 회장님도 확실히 소프트 hardtail 타니까 조심조심 타시는군.
과연 그럴까?
과연 그럴까? 아이고, 어우 깜짝아. 으쌰. 아이고, 왜 이렇게 톡톡 튀어. 안녕하세요. 어이구, 왜 이렇게 거칠어졌지? 길이 거칠어진 걸까? <clears throat> 자전거가 바뀌어서 그런 걸까? 으쌰샤샤. 자, 아이고, 튄다. 그렇자. 아, 약간 바람을 좀 뺄걸. 아, 이상하게 타지 마세요. 나도 엉겹결에 따라갈라 그러잖아요. 으이짜. 에휴. 맨날 미시 뒤에 졸졸 따라다녀서 실력이 줄었나 했더니만은 미시 뒤에 따라다녀서 실력이 줄은 게 아니라 간땡이가 콩알만해져 가지고 이제 못하는 거야.
원래 다운 잘 쏘는 사람 뒤에는 따라가는 거 아닌데. 이렇게 험한 길로만 가고 참 좋은 길로 골라서 가줘야지.
점프! 점프!
으이차, 어휴, 핸들 놓칠 뻔. 으이차. 역시 겉에서는 재밌어. 으이, 차차차차. 으이, 으이. 야야, 너 어디가, 어디가. 왜 그래, 왜 그래. 야, 이거 오래간만에 하드테일을 탔더니 남의 자전거 타는 기분이네. 아,
타면 괜찮은데 간만에 타면은 조심스러워.
간만에 타니까 남의 자전거 같아. 아유, 짜짜짜, 좋다. 왜? 아.